여기 탕헤르는 이렇게 성벽으로 감싸진 곳이 올드메디나예요. 그래서 이쪽 뒤, 성벽 뒤로 올드메디나가 펼쳐집니다. 굉장히 공항 같죠? 공항처럼 출국 심사를 합니다. 안녕 모로코. 아, 빛이 들어온다. 유럽 애들은 좋겠다. 이렇게 차로 모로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계단을 올라가라는 거야, 기어가라는 거야. 어, 이런 큰 배 오랜만에 타본다. 삼십오 분밖에 안 가니까 저는 선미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언니입니다. 저는 스페인의 끝 타리파에 와 있어요. 여기는 사실 생각해본 도시는 아니었는데 굉장히 아주 마음에 쏙 드는 곳이에요. 아, 제가 원래 텐션이 되게 높은데 가끔 엄청 우울할 때가 진짜 많아요. 외로움도 되게 많이 타고 엄청 감정 기복도 되게 심해가지고 사실 요즘에는 우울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일매일 기분도 안 좋고 울고 그랬어요. 근데 이런 얘기하는 게 어렵잖아요. 이제 남들한테 제가 제일 친했던 친한 동생이 있는데 며칠 전에 전화가 와서는 엄청 목소리만 들어도 딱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들대요. 그러니까 이런 걔는 돈도 진짜 잘 벌고 어리지만 사업적으로도 엄청 성공해서 부족한 게 하나도 없는데 근데 너무 그렇게 어릴 때부터 살다 보니까 마음이 힘이 든 거죠. 마음이 힘이 드는데 또 짬내서 여행을 가기에는 본인의 사업이 걱정이 되고 하니까 그 친구랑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 친구가 힘들다는 말을 듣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 내가 나, 너무, 나 너무 눈물 난다고 그랬더니 우는 거 남들한테 들키지 말래요. <laughs> 근데 저는 예전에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우는 거 아니면 약한 모습? 그런 거 남들한테 들키기 싫어서 굉장히 무던히 더 밝은 척하고 노력하는 사람이었는데 여행을 길게 하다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저는 제 감정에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행을 하면서 감정이 메말랐다고 생각했는데 여행을 하면서 그런 감정들이 다시 되살아났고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거의 되게 항상 행복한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나 요즘 좀 힘들어요, 우울해요 라고 좀 찡찡대고 싶은 그런 <laughs> 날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저도 나이가 이제 서른네 살인데 걱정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그렇네요. <laughs> 뭐야, 지금 너무 예쁘다. 여러분도 힘드실 때 저한테 말해주세요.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언니입니다. 저는 이제 타리파에서 세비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사실 타리파에 조금 더 있고 싶었는데 아, 숙박비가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세비야에서 쉬다가 일 좀 하고 원고 작업 좀 하다가 이제 쿠바로 넘어가려고 세비야로 향하는 중입니다. 타리파에서 세비야까지는 약 백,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저는 지금 히치하이킹으로 세비야로 향하고 있고요. 아까 타리파에서 너무 급하게 차가 잡혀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지금 여기 헤레스라는 동네까지, 그러니까 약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왔죠. 육십 킬로미터 정도 히치하이킹해서 와서 다시 여기서 이제 그분들이 저 길목에 내려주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히치하이킹해서 세비야까지 갈 거예요. 아, 오늘 시작이 좋은데? 유럽에서는 히치하이킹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를 이런 길목에 세워줬거든요. 보시면 여기가 완전 교차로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세비야로 향하는, 그러니까 목적지로 향하는 길을 찾아서 그 길목에서 다시 히치하이킹을 하면 됩니다. 확실히 유럽은 히치하이킹하기 진짜 편해요. 지난번에 프랑스에서는 물론 실패했지만 <laughs> 유럽에서는 이렇게 히치하이킹으로 여행 다니는 사람들 많고 유럽 사람들이 워낙 여행을 좋아해가지고 좀 유두리가 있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조금 걷는 것 정도야. 사실 히치하이킹 하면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때로는 오 킬로미터까지는 되게 기본적으로 걷거든요. 근데 대신에 그런 걸음, 그 다음에 차를 잡았을 때 그런 성취감, 그리고 목적지에 다다랐을 때 그, 그 자신감 상승, 그거는, 그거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걸 함으로써 제가 계속 말하지만 뭔가 도전을 계속 해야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어떤 분이 저한테 물을 사주셨어요. <laughs> 열심히 하라고. And then Sevilla. Y Barcelona. 와, 리오.
De remo, de kite, kitesurf.
아하.
Yeah.
리오 안토니오. <laughs> 안토니오. 아, 오늘은 약 백오십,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차 두 번 타고 벌써 세비야에 도착했어요. 어, 소요 시간은 얼마 정도 걸렸지? 한 네 시간? 원래 버스 타면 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 한 시간 제가 길에서 기다렸다 치면은 네 시간 정도 걸렸고, 마침 그 제가 두 번째 탄 차에 일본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일본인인 줄 알고 세워뒀대요. 그래가지고 같이 걔네들 퇴근하는 차 타고 같이 왔습니다. 성공했어요. <laughs> 기분 좋아. 아, 이제 호스텔에 짐 내려놓고 지금 저녁이라 지금 이렇게 밝지만 아홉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세비야에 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엔 세비야에서 그냥 만드, 뭐 만들어 먹고 그냥 호스텔에서 쉬고 원고 작업 좀 하려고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미니 까르푸. 저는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 블레 네 개, 소세지, 파스타, 계란 여섯 개, 맥주 안주, 맥주, 토마토 소스, 양파. 주인님 기다리는구나. 이 모든 게 팔 유로다. <laughs> 얘네 지금 짜파게티 먹고 있어. <laughs> Very nice. How, how was tasty? Good?
Yeah, it's
어, 와, 맛있겠네. So I'm getting just, just like in front of the supermarket. They have that one. So oh my god, looks spicy. <laughs> And then I'm just getting.
There is one more spicy than this.
There is one really spicy.
I couldn't, I couldn't eat it.
<laughs> Really?
She couldn't eat it.
I couldn't eat it.
And I ate two pockets. I love it.
I couldn't. <laughs> I love it so much. 오늘의 저녁 완성!
기름이 없어갖고 계란 후라이를 물로 했어요. 원래 그냥 생 토마토 소스만 사와가지고 거기다가 설탕 조금 넣고 여기 마늘가루가 있어서 마늘가루 넣었더니 역시 맛이 나. 마늘가루가 짱이야. 음.